그간 같이 열심히 지지해주고 응원해주던 동료들이 하나 둘 애견미용을 그만두는 걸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나도 언제까지 이 직업을 계속할 수 있을까? 오늘은 애견미용사들이 애견미용을 그만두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투자 대비 수입이 적다. 유튜브나 SNS로 애견미용사 급여에 대해 환상을 가지고 시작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저도 그중 하나였습니다. 사실 환상까지는 아니었고 충분히 승산 있다고 생각을 해서 시작을 했는데 현실은 이상과는 다르더라고요. 학원 졸업을 하시면 취업과 창업 둘 중에 고민하시게 될 텐데요. 우선 취업 시 견습으로 취업을 먼저 하시겠죠? 견습 급여는 최저시급으로 지급해 주시는 사업장도 계시지만 조사한 바로는 아직도 50에서 100 사이더라고요. 그렇게 6개월 1년을 버티고 초보 미용사 달면 그제서야 최저시급 겨우 받을까 말까 하죠. 평균이 150 정도 되는 것 같고 실력이 좋고 초보인데 샵주처럼 일한다 싶으면 180에서 200 정도 가져가는 것 같아요. 초보 미용사 생활을 1년에서 2년 정도 거치고 나면 그제서야 경력 미용사로 근무하며 인센티브제로 가져가게 되는데요. 하루에 4타임, 매출 20씩, 주 5일, 월 매출 400, 인센으로 8대2 부가세 10%, 3.3% 떼면 280만원이 나오네요. 근무일수, 인센 비율에 따라 달라질 것이고 예약이 풀로 차있는 매장인가에 따라 또 달라질 거예요. 제가 잡은 기준도 절대 보수적 기준은 아닙니다. 경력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기술직에 비해 터무니없이 낮은 금액이죠. 졸업 후 취업 자리가 없다면 바로 창업을 하게 되는데요. 우선 창업 시 들어가는 돈은 정말 적게 잡으면 3천만 원. 내가 미용을 정말 끝장나게 잘한다. 또는 어디서 손님들을 끌고 올 수 있다. 이외에는 오픈 후 자리 잡기까지는 꽤 오랜 시간이 걸려요. 오픈 후 1년 동안의 매출 영상 올려놓았으니 한번 봐보도록 하세요. 월세, 공과금, 투자 비용까지. 다달이 나가는 비용 때문에 버티기 쉽지 않으실 거예요. 학원을 졸업하고 좀 더 투자해 실무 위주 학원을 다니고 겨우 견습으로 취업을 시작해 이제 초보 미용사를 달았는데도 급여는 편의점 알바보다 적게 버니 생활비를 충당하기 쉽지 않은 거죠. 이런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제 주변 미용사분들은 많이 그만두셨어요.
두 번째, 몸이 망가진다. 애견미용 육체적인 노동이죠. 어찌저찌 긴긴 초보의 생활을 견디고 경력 미용사를 달거나 내 가게를 창업해 잘 굴려나가다 보면 어느새 여기저기 망가져 있는 몸을 발견해요. 처음엔 열정으로 불태우며 아픈 것도 모르고 일하지만 이제 짬이 차다 보면 고장나 있는 손목, 목, 허리. 내 몸이 곧 매출이니 매출은 잘 나오지만 결국 버티다 버티다 몸이 아파 그만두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제가 얼마 전에 출산을 했는데요. 출산 전까지만 해도 크게 손목 아프다는 걸 못 느꼈어요. 그런데 복귀해서 얼굴 컷 한다고 왼손으로 아이들 얼굴 잡는데 와, 손목에 힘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특히 여자 미용사분들 임신 출산을 염두에 두고 있으시다면 손목 아끼면서 하셔요. 제 사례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동물병원에서 근무할 당시 진짜 근무 환경이 열악했거든요. 테이블 높이는 고정되어 있고 욕조는 흔히 말하는 개수대. 목욕시킬 때 허리를 시계 방향 4시에서 5시 사이 각도까지 숙여야 해요. 어찌나 허리가 아픈지 테이블 높이는 고정되어 있어서 가위컷 들어오는 게 정말 정말 싫었답니다. 그때 허리 디스크 터지지 않은 게 신기할 정도예요. 제 가게를 차리면서 제일 먼저 고려했던 게 전동 테이블과 욕조 높이랍니다. 지금도 열악한 곳에서 근무하시는 분들 진짜 많죠. 우리 몸 소중히 합시다. 미용 1, 2년만 할 거 아니잖아요. 손목 보호대, 허리 보호대 꼭 하시고 작업 환경도 개선할 수 있다면 꼭 개선합시다. 세 번째, 애견 미용은 육체적 노동임과 동시에 정신적 노동이다. 애견 미용은 강아지 고객님, 보호자 고객님 둘 다 만족시켜야 하는 직업이에요. 강아지 고객이 육체적으로 힘들게 하면 그날 맛있는 거 먹고 일찍 푹 자면 자연스레 잊혀져요. 그런데 마음이 맞지 않는 보호자 고객을 만난다면 며칠 동안 괴롭습니다. 어느 업계나 진상 고객들은 존재하기 마련이고 좋은 보호자님들도 굉장히 많습니다만 다른 서비스직들에서 일했을 때보다 미용을 하는 지금이 고객을 대하기가 훨씬 더 까다롭더라고요. 어린아이, 반려동물을 대상으로 하는 업계는 조금 더 정도가 심한 것 같습니다. 분명 입질이 없다 했는데 미용 중 크게 물렸는데에도 미안하다는 말 없던 보호자, 자기 시간만 소중한 보호자, 미용 상처가 아님에도 의심부터 하고 보는 보호자 등등 종종 현타가 옵니다.
지인분께서는 사람이 싫어서 애견 미용을 시작했는데 다시 사람 때문에 그만둔다고 하시더라고요. 결국에 최종적인 소비자는 보호자이니까. 혹시라도 미용을 준비하시는 분들 중 사람 상대하기 싫어서 시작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진지하게 다시 고려해 보세요. 이러한 많은 이유가 있음에도 저는 오늘도 미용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엔 스트레스 받아 하는 내 강아지를 위해 시작하게 된 미용인데요. 배우면서 일하다 보니 점점 직업적 소명감이 생기더라고요. 보호자가 잘 케어해주지 못하는 상황에서 내가 이 강아지를 좀 더 위생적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준다는 것에 행복하기도 하고, 강아지를 예쁘게 미용한 후에 보호자가 감사하며 기뻐해 주시면 그것만큼 뿌듯한 게 없더라고요. 그리고 일을 하며 강아지와 교감하는 그 순간 정말 소중해요. 나를 믿고 몸을 내어준다는 그 느낌. 오늘의 이야기에선 부정적인 면을 많이 이야기해 보았는데 다음엔 장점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풀어보도록 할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